비가 오는데 조금 분위기 좋은 것 같죠? 네. 뭔가 비가 와도 그래서 저도 다행히 다행인 것 같아요. I'm very happy that although it is raining outside, feels like the songs today kind of match with the vibes. I'm very happy. 또 오늘 사실 좀 특별하게 버스킹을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특별하게 오늘 게스트, 오, 게스트 모셨는데요. 누구신지 아시죠? 네. 네, 그러면 한번 warm welcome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희 게스트 나와주세요.
아, 아, 어. <laughs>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크나큰 정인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 이렇게 가까울 줄 몰랐어요. 어, 이렇게 가깝다고? <laughs>
당황하셨죠?
아니, 조금, 아, 조금 부담스러우려고 그러는데. 아, 저는 안 부담, 안 부담스러우세요? 네. 괜찮아요? 아, 네.
오히려 좋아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제가, 어, 일단, 어, 이렇게 저희 원래 망원동에서 이렇게 버스킹을 하려고 했었는데, 비가 오는 바람에 이렇게 카페에서 하게 됐어요.
맞아요.
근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혹시 버스킹 해본 적이 있으세요?
저는 처음이에요, 버스킹.
특별하네요.
제 첫 버스킹. 근데 이거, 이 버스킹이, 어, 크리샤의 버스킹이기 때문에 여러분 끝까지 잘, 어, 제가 가더라도. 아, 저 안 갈 거예요. 저 안 갈 건데, 아, 저 안 갈 겁니다.
아, 제가 서운한데요.
아, 저 안 갈 거예요. 안 갈 거예요. 저 안 갈 건데, 어, 끝까지 잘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저희 준비한 곡을 해볼까요?
네, 뭐, 가, 뭐 와주셨으니까 저희가 듀엣곡도 준비했습니다. 그럼 바로 들려드릴 건데요. 혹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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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볼륨. 어떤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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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은 노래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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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잠시만요.
음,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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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응, 아, 아, 아,
아, 아. 크리샤 마이크, 마이크를 좀 켜야 될, 켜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제 거를 좀 줄이고.
아, 아, 재료가 없으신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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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음, 음,
아, 아, 아.
아까는 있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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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아, 아, 됐다.
아, 아.
<laughs>
맞아요. 정답입니다. 아, 음. 아, 괜찮아요, 별로.
네, 좀 괜찮아요.
그러니까 좀 줄여야 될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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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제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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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줄여지는 거예요?
아,
아, 아, 아,
버스, 버스킹 처음인 거 티가 나는 거죠?
아, 됐어요, 됐어요. 전 됐어요.
아,
내가 줄이면 크리스타가 올리고, 내가 줄이면 크리스타가, 아니야, 그냥 할게.
아, 아, 어,
내가 그냥.
다시 하는 거예요.
<laughs>
네, 듀엣곡 바로 들려드릴 건데요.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네. 바로 해볼까요, 그러면? 파이팅!
화이팅!
철부지 어린 소녀와 긴 여행을 떠나는 일, 햇살이 녹은 거리를 선물해주고 싶은 일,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더 잘해주고 싶은 일, 두려움 앞에 멈출 때 날 용감하게 하는 일, 그대 세상 가장 흔한 말 for you, 그래서 더 어려운 그 말 날 믿어달라고 말하면 그대는 그래줄 수 있나요?
난 있을 눈빛에 내 맘의 별이 뜨는 날, 단 한 번 스친 손끝에 심장이 서버리는 맘 손에 빗방울만큼 할 말이 많다지만 열두 번 속삭이만큼 궁금한 이 많은 말 사랑 세상 가장 흔한 말 love you. 그래서 더 어려운 날 나와 함께 가자 말하면 그대 그래줄 수 있나요?
사랑해 항상 I'm nothing without you.
Always with you. Forever with you.
언제나 그대와 I always be with you.
Always. Why don't you
be my love? Love you, love you.
영원히 함께 하자는 그 말을 우리 아껴요. 마지막 사랑이란 말, 우리 아껴요.
그 말도 사랑 그대이길 바래요. 작은 내가 바래요. 내 맘 하나 변치 않을 수 있다고 약속해. 오늘 다시 없는 바로 오늘 내 눈앞에 있는 그대.
사랑하려 해요.
I always be with you. Love you, love you, you.
Love you.
감사합니다.
저도 좋았네요. <laughs> 근데 뭔가 카페랑 어, 분위기 다르네요. 그런 발라드를 카페에서 부르니까.
일단 근데 여기 분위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뭔가 버스킹을 위한 카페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좋았습니다.
또 오늘 와주셨으니까 개인곡도 준비하셨나요?
네.
개인곡도 해야죠.
그럼 제가 맞을게요.
네. 일단 어, 제 개인곡은 밤의 의미입니다. 밤의 의미라는 곡이고, 밤의 의미라는 노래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밤의 의미는 다 같이 함께하는 곡이에요. 함께 만들어가는 그런 무대입니다. 아시죠?
네.
뭐죠? 뭘 함께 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Trust yourself. 이, 아, 한번 해볼까요? Trust yourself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아, 조금만 더 힘차게. 비가 오더라도 이 추적추적 비 내리는 날 우리는 더 텐션을 올려야 돼요. 아셨죠? 다시 한번 Trust yourself 한번 해볼까요? Trust yourself. 조금만 더 크게 해볼까요? <laughs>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구절을 같이 따라 불러주시면 됩니다. 아시죠? 네, 그러면 네, 바로 제 개인, 제 첫 솔로곡 밤의 의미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이제 볼 거예요. 진짜 같이 하는 거예요. 알았죠?
Together we find the light of dark is day. Oh, take my hand and show easily away. 수많은 생각들에 더 많은 길어져가 방향을 가리키기 직전 나침반 바늘처럼 잠시 흔들리는 것뿐. It'll be fine. When the tears at the border of this door, baby, you wanna alone. 유독 길어지는 밤이 무거워진 너의 맘이. Yeah, I'll be the love that's always here. 괜찮아, 어둠 끝에 찬란한 태양이. You will find a way. 비로가는 것만 같은데 하루에 위로가 필요한 너를 안아줄게. 상처 없이 시간 움츠려 있던 네 맘에 서서히 시작되는 계절 스쳐갈 겨울처럼 잠시 멈춰있던 것뿐. It'll be fine. When the tears start to fall, the feels cold. Baby, you are not alone. 유독 길어지는 밤이 무거워진 너의 맘이. Yeah, I'll be the love that's always here. 괜찮아, 어둠 끝에 찬란한 태양이. You will find a way. 언젠간 꿈에 닿을 거야. You just have to trust yourself. Baby, you are not alone. 계속 짙어지는 밤이 텅 비어진 너의 맘이. Yeah, I'll be the love that's always here. 괜찮아, 어둠 끝에 찬란한 새벽이. You will find a way. 길었던 밤의 의미. Then you will know how to lie. Oh, oh, oh. 긴 기다림의 의미. 감사합니다. 오, 잘하는데요, 크리스? 너무 잘하는데? 네, 일단 제 솔로곡은 이렇게.
앵콜, 앵콜.
앵콜이요? 앵콜 이거 말 없었던 거잖아요. 이거 하고, 아니, 아, 이거 하고 가는 거였잖아요. <laughs>
여러분 좀 아쉽지 않아요? 네. 살짝이라도 좀.
앵콜. 혹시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시면, 네? 아, 이거 바로 나오네. 이거 안 부를 수가 없겠는데. 혹시 음악, 음, 음을 좀 알려주실 수 있어요?
갑자기 갑자기 하니까 기억 안 나는데.
그죠? 저도 갑자기 얘기했어요.
예전에 에프씨아이에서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후렴만 이렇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만큼 사랑하지 않았었나 봐. 나는 좀 덜 사랑해서 널 못 보내. 가슴이 너무 좁아. 떠나간 너의 행복 빌어줄 그런 드라마 같은 그런 속 깊은 사랑 내겐 없으니.
네, 이렇게 불러봤습니다. 또 다른, 다른 노래.
사건의 지평선.
네?
사건의 지평선. 제발.
아, 그 노래가 잠깐만. 사건의 지평선 처음 불러봐요. 가사? 네, 가사 한 번만.
이거 진짜 버스킹의 매력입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잘 못하더라도 좀 이해해주세요. 네. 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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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음을, 어, 음을 어떻게 잡아야 돼요?
저, 저, 저기 사라진 별의 자리 아스라이 하얀 빛 한동안은 꺼내볼 수 있을 거야. 아낌없이 반짝인 시간은 조금씩 옅어져 가더라도 너와 내 맘에 살아 숨 쉴 테니 여긴 서로의 끝이 아닌 새로운 길 모퉁이 익숙함의 진심을 속이지 말자. 하나둘 추억이 떠오르면 많이 많이 그리워할 거야. 고마웠어요. 그래도 이제는 사건의 지평선 너머로.
네, 이렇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여기 주인공은 제가 아니라 크리샤츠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 크리샤츠 남은 곡 많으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응원해주시고, 저도 어, 화장실만 빨리 갔다가 여기서, 여기서 지켜볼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네, 많이 응원해주세요. 맞죠? 네, 감사합니다. 저는 크나큰 정인성이었습니다. Hi. 나 라이브도 해야 되니까 잠시만요. Hi. Thank you. Bye bye. I'm out. I'm out. Bye bye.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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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정말 화장실만 가시는 거 믿을게요. <laughs> 어, 너무 잘하셨죠?